안녕하세요. 김시연입니다. 네, 저 오늘은 뉴 꾸러기 닌자토리를 설명해 볼 건데, 일단 이미지 이거 근데 자세히 잘 보이시죠? 조그맣게 잘 안 보이는데 뉴 꾸러기 닌자토리 장르 코미디 시청 등급 모든 연령 속에 다시 돌아온 토리와 타로 몽몽 그리고 친구들 그들이 벌이는 사건 사고들을 지켜보자. 방영 시간은 2014년 7월 27일 일요일 오전 10시, 2014년 7월 27일 일요일 오전 10시 30분입니다. 이게 그래프인데 여기 이쪽이 재밌어요. 재밌어요. 빨간색? 볼만해요. 이게 노란색이거든요. 근데 그래프는 이렇게 돼 있고요. 토리, 타로, 그 다음에 토토, 몽몽입니다.
멜론 멜론.
토리, 어린 나이지만 권법 수행을 위해 닌자 마을로부터 도시로 찾아온 와룡 가문의 1급 닌자고요. 타로, 소심한 성격을 지닌 평범한 초등학교 4학년 어린이. 토토, 먹을 것 좋아하는 토리의 귀염둥이 남동생. 몽몽, 와룡 가문의 신복 강아지. 말도 하고 권법까지 터득한 특별한 강아지이다. 네, 여기에 유미, 진진도 나와요. 네, 유미랑 진진이도 타로와 같은 나이고요. 어린이거든요. 네, 뭐 소심한 성격을 지닌 평범한 초등학교, 아, 잠시만요. 아니, 네, 됐고요. 이제 이미지 하고 끝내겠습니다.
이 징징.
네, 몇 분 안 걸리죠? 이미지. 이 이미지 1번 이미지입니다. 2번 사진입니다. 3번 이미지입니다. 4번 사진입니다. 5번 이미지입니다. 6번 사진입니다. 7번 이미지입니다. 8번 사진입니다. 9번 이미지입니다. 네, 여기까지고요. 네, 이젠 없어요. 게임도 없네? 이건 게임이 없네요. 네, 그것도 없고, 이벤트도 없고요. 네, 이상으로 뉴 꾸러기 닌자토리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스티븐 유니버스를 올릴 건데, 네, 보시는 분들은 네, 보시세요. Good.